직장에만 매달려 재정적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직장인들이 대다수입니다. 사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첫 직장 월급이 백칠십만 원이었고 오 년이 지난 후에도 이백삼십만 원으로 크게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데이트를 하거나 선물을 할 때도 통장 잔고를 항상 확인해야 했습니다. 마음보다 돈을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월세, 생활비, 교통비, 대출 상환하고 데이트 몇 번 하면 항상 잔고가 영 원이었습니다. 이대로 가면 난 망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저는 삼십 대 후반 십삼 년차 대기업 직장인이고 부캐를 키워 일 인 법인으로 만들었고 월 평균 삼천만 원의 순수익을 이 년 동안 만들고 있습니다. 본캐와 부캐가 번 돈으로 배당주를 투자해 패시브 인컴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는 일, 이 년 내에 파이어족으로 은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일주일을 상상해보세요. 고정된 노동소득을 위해 일하는 루틴에 갇혀 있습니다. 대부분의 직장인이라면 nine to six 시스템에 갇혀 잠재력을 제한당하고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 있는 기회를 잃고 있습니다. 월급은 항상 원하는 수준만큼 오르지 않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출퇴근 시 이용하는 버스 교통요금이 삼백 원 오를 때 최저임금은 이백사십 원 올랐습니다. 이런 수준으로는 높은 물가와 대출 등 충분히 감당할 여력의 돈을 모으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절약은 한계가 있습니다. 버는 돈은 정해져 있고 의식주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없어요. 또한 회사에서의 제대로 된 성장의 기회를 잡을 수 있나요? 연봉이 더 높은 곳으로 이직하려고 해도 현재 상태로는 비슷한 수준의 회사로만 이직할 뿐입니다. 성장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장의 기회를 회사에서 찾는 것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직장에만 매달려 재정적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직장인들이 대다수입니다. 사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첫 직장 월급이 백칠십만 원이었고 오 년이 지난 후에도 이백삼십만 원으로 크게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데이트를 하거나 선물을 할 때도 통장 잔고를 항상 확인해야 했습니다. 마음보다 돈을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월세, 생활비, 교통비, 대출 상환하고 데이트 몇 번 하면 항상 잔고가 영 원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직장인들의 금액의 크기는 다르지만 비슷한 압력을 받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어려움에 갇혔을 때 저의 해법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문제점이 뭐였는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월급에서 모든 것을 해결하고 단방향으로 끝나는 구조였습니다. 월급이 재정적으로 어떠한 긍정적 영향을 주지도 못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난 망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N잡을 통해 수입원을 만들었습니다. N잡으로 더 빠르게 빚을 갚았습니다. 절약을 통해 시드머니를 더 빠르게 모았고요. 모은 시드머니로 아파트를 대출을 끼고 매수합니다. 아파트를 샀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점은 아파트를 매수함으로써 내 월급보다 더 빨리 높아지는 인플레이션이라는 괴물을 일단 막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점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부업을 키워 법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업 소득으로 얻은 수익을 또다시 법인에 투자해 더 큰 사업 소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여건상 사업 투자가 여의치 않을 땐 배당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나보다 더 많이 돈을 버는, 그리고 더 높은 효율을 내는 회사를 찾아서 투자를 하고 배당 소득을 받았습니다. 개인도 월급과 부업에서 얻은 수익을 배당주에 투자해 배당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소득의 선순환을 통해 경제적 자유를 얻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월급에서 우리의 레이스가 끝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N잡을 무조건 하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소득 루프. N잡으로 소득 루프를 만들든 사업으로 소득 루프를 만들든 배당주 투자로 소득 루프를 만들든 방법은 많습니다. 여러분의 노동력이 미래에도 여러분에게 긍정적으로 영향을 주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노동 레이스가 끝이 납니다. 어떻게 소득 루프를 만드냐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책을 집필하면 인세가 들어오죠. 그러면 과거의 내 노동력이 미래의 소득으로 바뀝니다. 와, 책을 쓰라고? 나한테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너무 특별한 예시라고요? 그러면 보편적 기준으로 내려와 보겠습니다. 누구나 겪는 일들을 생각해 보세요. 결혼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들을 전자책으로 작성해 보세요. 대학 입학, 연인 간의 헤어짐 등을 전자책으로 작성해 보세요. 한글을 배우고 익혔다면 무난하게 쓸 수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비혼으로 살기로 한 사람들을 타겟으로 전자책을 작성해 보세요. 여러분의 현재의 노동력이 미래의 소득으로 지속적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육체적인 노동으로도 소득 루프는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주말마다 배달 알바를 한다면 알바를 하고 받은 돈으로 배당주 투자를 하세요. 여러분이 방금 했던 행동 자체가 미래의 본인에게 선물을 주는 겁니다. N잡을 안 해도 좋습니다. 본업만 해서 월급을 받고 그 돈으로 배당주 투자해서 한 번만 배당 소득을 받아보세요. 돈으로 돈을 버는 것을 보세요. 한 달 열심히 일해서 받은 월급으로 현실 속 당신에게 선물을 주는 것은 미래의 당신을 푸대접하는 것과 같습니다.
소득 루프를 만들어 미래의 당신에게도 선물하세요. 첫 걸음을 내딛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성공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직장만 다닌다고 해서 경제적인 문제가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만들기까지 시간은 걸립니다. 그러나 이런 선순환이 이루어지면 경제적 자유가 그리 멀지 않은 느낌이 들 겁니다. 돈이 많다면 내가 꿈꾸던 미래에 접근할 수 있으며 현실도 타인의 프레임이 아니라 자신만의 프레임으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막연한 은퇴 걱정이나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겠죠. 소득 루프를 만들어 보세요. 빚져야 본전 아닌가요? 근로소득에서 벗어나 소득 루프를 만들 때 비로소 여러분의 직장 생활의 끝이 보일 것입니다. 앞으로도 경제적 자유의 러닝메이트가 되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 우상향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